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용 열매가 출시와 함께 너무 사기적이라는 소리가 많죠. 다른 열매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좋으면 풀변신이 별로고 기본이 별로면은 풀변신이 굉장히 좋은 걸로 되어 있는데 용용 열매는 두 개 다 평균적으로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콤보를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이영님, 류님 이 두 분 선생님들이 알려주시는 콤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보 만들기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다른 콤보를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영님 콤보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콤보 let's go! 이어서 바로 한 방 내리꽂고 전기 이렇게 날리고, 아, 그죠? 이런 식으로 한 방이 되는구나. 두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상대를 데리고 가고, 일단 스킬 두 방만 때려도 무조건 거의 반피 이상 다르게 되어 있네요. 여기서 꾸물꾸물꾸물꾸물꾸물꾸물 소울기타 치고 이어서 아, 이렇게, 아, 아직 마무리는 안 됐네 이게. 아, 까비. 고 바로 내려치고, 아, 이렇게 용이 확실히 나니까 계속 이렇게 죽네. 그리고 현상금 차이가 조금 나다 보니까 선생님들은 삼천만으로 거의 max가 되어 있고, 나는 이거 똥. 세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한번 데리고 가고, 일단 용 시작이랑 콤보가 딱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마무리. 치고, 나는 이건 스킬 두 개만 맞아도 삼분의 일이 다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더블 가고, 아, 이번에는 소울기타까지. 네 번째 콤보 let's go! 바로만 맞추고 내려치고 바로 전기로 쏟아붓고, 이것도 두 대만 맞아. 선장금이 많아도 저렇게. 어, 뭐야? 어? 흡혈이 사기네. 일단 요거 맞고 또 맞는 것까지 똑같이 이렇게 가더라도 흡혈이 그냥 바로 여기서 끝내는데? 어? 흡혈 개사기네 이거 씨발거. <laughs> 다섯 번째 콤보 let's go! 소울기타 한 방 매기고 오공으로 두 대 치고 멀린다는 다음에 떡창 개기고 바로 여기서 용으로 마무리.
야, 이거는 컨트롤이 필요한 콤보네. 여섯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달려가서 치고 밑에까지 내려찍고 데리고 가서 여기서 콩알탄 엄청나게 날리다가 데리고 가고 평타. 와, 내가 봤을 때 이 평타가 진짜로 사기인 것 같아. <laughs> 아이씨, 야, 나는 다른 거 쓰기도 전에 이 사람 내려찍으면 죽는데요. 자, 두 번째는 류님 콤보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콤보 let's go! 오, 류님은 콩알탄 먼저 때리고 이도류를 다가가서 빙글빙글빙글 돌다가 왜 어디 가서? 여기서 소울 기타로 올린 다음에 아, 뭘, 뭐야. 선생님은 콤보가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야, 뭐 가기도 전에 끝나버리긴 하네. 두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막 용으로 쉐리 갔다가 떡으로 끌고 오고 데리고 갔다가 내려찍고 여기서 때리고. 어이구 어이구 뭐야. 와, 마지막 거는 벌써 죽었었네. 선생님 이미 죽었습니다. 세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한번 다가가서 치고 내려찍고 용을 갈기고. 아, 이런 식으로. 아씨, 약해 빠진 나는 금방 저 콤보 중에 죽구나. 삼 다시 일 콤보 let's go! 바로 막 치고 소울 기타로 멀리 다 보내고 떡창으로 치고 던지면 되네. 던지고 던지고 파바파바파바파 용으로 마무리. 공격하고. 아, 떡창이 사거리가 굉장히 기네요. 엄청 멀리 있는 상태로 그냥 막 다 잡고 이렇게 해서 아, 야씨, 나는 뭐 그 멋있는 장면을 또 못 보네. 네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일렉으로 다가가서 올라가는 상태를 위에서 갔다가 내에서 내려찍고. 어, 뭐야. 어, 이거 실패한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네. 어, 뭐야. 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뭐가 좀 되긴 한다, 이거 뭔가.
아, 아까 전에 이, 이걸 일반 사람들은 안 맞아 보이는 그 전에 죽는구나. 다섯 번째 콤보 let's go! 바로 용으로 친구나 갈기다가 내려 찍고 용 한번 바로 데리고 가서 찍고 여기서 총총초초초초초 아고지 저저저저저 때리다가 어, 뭐야, 어 뭐야, 끝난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었네. 아, 이거는 딱 피가 날아갈 때 마지막 딱 던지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가 딱 되네. 자, 그러면은 최강자들의 피브이피를 해볼 텐데 과연 어떻게 싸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일단은 변신은 무조건 일 차 각성으로 하긴 하네. 기본보다는 일 차 각성이 소시... 뭐 콤보 그대로 나와? 끝나나? 바로 끝? 아, 바로 끝나진 않네. 일단은 여기서 바로 역전각을 노리고 덩치가 애매하게 커져서 부처처럼 가스처럼 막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막 분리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죠? 그러면서 이것도 콤보를 어떻게 누가 한 명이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여기 지금 마무리 되나? 마무리 마무리 나오나? 오, 이걸 한번 탈출하고 다시 콤보 여기서 마지막 한 방을 아까비. 어? 어인공수도로 나왔었네. 어인공수도로 흡혈? 어? 그래, 개, 개사기 무지, 무지성 그 닭돌이 최고다. 아, 아 이것도 중간에 끊고 할 수, 역전 가능하나? 바로 이거 한 번만 딱 픽살이 나오고 딱 잡혀, 아, 잡혔다. 흡혈이 여기 잡, 잡고 이렇게 마무리. 흡혈의 콤보에서 사기더만은 여기서도 사기가 나오네. 야, 좋아.
I don't understand why.